판매 목적으로 외부 구입한 물품, 상품. 판매 목적으로 자체 생산한 물품, 제품. 그대로 판매 가능하고 제품의 부분품이 되는 재고 자산은 예자동차 타이어, 반제품, 미완성 제품, 제조 중에 있는 미완성품, 완성되면 제품으로 대체, 재공품, 제품에 소비되는 원료 재료, 원재료, 운송 중인 상품, 주문을 하여 출발했으나 회사에 미도착한 상품, 미착품, 제조 중에 사용 예정인 소모성 물품 못나사, 저장품, 위탁 판매를 하기 위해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적송한 상품, 위탁상품, 구입한 상품에 하자가 있어 가격을 할인받은 금액, 매입의 누리, 구입한 상품을 반품하는 것, 매입 환출, 구입한 상품의 외상 매입금을 조기에 결제해주고 할인받은 금액, 매입 할인, 상품을 기부하면 상품이 감소하고 상품 금액은 얼마? 원가 백 원, 시가 삼백 원, 백 원. 재고 자산이 판매 목적이 아닌 다른 용도 사용되어 감소되면 적요번을 적는다. 팔 번. 비업무용 투자를 목적으로 하는 부동산 토지 건물의 계정 과목은 투자부동산. 만기가 일 년 이후에 도래하는 장기성예금의 통합계정은 장기금융상품. 사용이 제한되어 있는 금융상품, 당좌 개설 보증금의 계정 과목은 특정 현금과 예금, 회수기간이 일 년 이상인 대여금, 장기대여금, 장기 일 년 이상 투자 목적의 주식 채권, 매도 가능증권, 단기 매매증권이나 만기 보유증권이 아닌 유가증권 주식과 채권은 매도 가능증권, 만기까지 보유할 목적의 채권 적극적인 의도와 경제적 능력은 만기 보유증권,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위한 땅임야, 대지, 나대지, 전, 답 등은 토지, 사옥, 공장, 창고, 매장, 건물에 부착된 엘리베이터, 조명기구, 건물, 토지 위에 정착된 건물 이외의 공작물 등 육교, 다리, 조형물, 주차타워, 구축물, 공작기계, 운반기계, 호이스트, 기중기, 콘베이어, 기계장치, 승용차, 화물차, 트럭, 오토바이 등 운송수단의 차량, 차량 운반구, 업무용으로 사용되는 컴퓨터, 복사기, 에어컨, 책상, 가구, 비품, 건물을 수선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로 처리하면 수선비, 건물을 수선 지출하고 자본적 지출로 처리하면 건물, 자본적 지출을 수익적 지출로 잘못 처리하면 비용이 과대 과소된다. 과대. 수익적 지출을 자본적 지출로 잘못 처리하면 비용이 과대 과소된다. 과소. 비용이 과대가 되면 이익은 과대 과소된다. 과소.
비용이 과소가 되면 이익은 과대 과소된다. 과대. 매도 가능증권 취득 시 지급하는 각종 수수료 등의 계정과목. 매도 가능증권. 단기 매매증권 취득 시 지급하는 각종 수수료 등의 계정과목. 수수료 비용 구백팔십사. 단기 매매증권 평가이익은 영업외수익, 기타 포괄손익 누계로 처리되어 손익에 반영된다. 영업외수익. 매도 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영업외수익, 기타 포괄손익 누계로 처리되어 자본에 반영된다. 기타 포괄손익 누계. 투자부동산을 취득 시 지급하는 중개수수료의 계정 과목은 투자부동산. 기계장치를 구입하고 시운전 비용을 지출하면 기계장치, 업무용으로 사용한 오토바이를 폐기 처리 시 발생하는 손실은 유형자산 처분 손실. 미완성 유형자산 완성되면 건물 등 유형자산으로 대체. 건설 중인 자산.